KTX 타고 1시간 정도 걸렸어요.
주변인들의 바람은 4승해라.
긴장했지만
단계 단계 계단을 밟고
8강, 4강까지
결승까지 가서 우승을 해야죠.
안 지죠. 재밌게 하는데 이겨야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럼 FC모바일 나는 직장인이다 8강 첫 번째 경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다운 부장 돌면서 이게 최다운 부장이 4강으로
이제 크루이프, 굴리트 굉장히 지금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이제 전개를 어떻게 풀어나가냐.
김경래가
그대로
4대2.
자, 여러분 스탠스 사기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해리케인
자, 비었는데요. 자, 못 쳤는데요. 들어갑니다.
정확하게 가르쳐주지 않은 것 같아요. 역시
자, 코너킥 올렸고요. 들어갑니다.
김경민 차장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티어적인 부분에서 가장 낫다고 했었어요.
호남주!
자,
서동수 매니저가 다음 라운드로 올라갑니다.
오늘 꼭 우승하겠습니다.
이길 각오하고 왔습니다.
가운데 뛰거든요.
갑니다.
자, 이걸 호나우드가요.
아하. 자, 히바우드가 너무 지금 중원에서 아하.
네. 김경래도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 대한 그 맛을 모르는 거거든요.
그렇죠. 아예 모르는 거죠. 하지만 열렸습니다.
자, 잘 맞나요? 잘 맞습니다.
김경래.
사이드를 공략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또 가운데 들어갑니다.
두 번째 골.
확실히 여유가 있어요.
결승전에 안착을 하는 모습입니다.
유민어저 형님을 좀 만나고 싶습니다. 리벤지 이기고 싶습니다.
그렇죠.
완벽한 수비를 하고 있지만
그러면서도 김영민이 그러면서도 김영민
파워샷! 차장님 올라가요.
묶어야 되거든요. 묶기 위한 골!
차장님
비에이라 앞쪽
들어갑니다.
결승으로 올라갑니다.
여의도 때 승부차기로 진 거 복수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도 제가 깔끔하게 이겨드리고 패배와 함께 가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요즘에 많이 쓰고 있지는 않는 카드예요, 사실은.
네.
그렇죠. 일단은 상대 패스 루트를 정확하게 잘 읽고 계속해서 방해를 해주고 있거든요.
네.
예, 잃을 게
자, 이러면 나와요. 첫 번째 골. 박스 안쪽으로 투입이 됐어요. 두 번째 골. 김영민도 더 이상 물러날 것이 없어요.
진짜 못할 것이 없습니다.
네,
네.
경기 내용은 일방적으로 가져간 김경래 선수가 되겠습니다.
실적으로 다가오거든요.
그렇죠.
조심해야 돼요.
끝까지 막아줘야 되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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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와! 와! 이게!
김경래 경기 종료 우승은 김경래 연구원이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좋은 경기력이었고요.
여의도, 부산, 광주를 거쳐서 오게 되었고 있는 힘껏 부딪혀 보려고 했었고 좋은 결과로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나도 직장인이다 컨셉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골대 컴퍼니 화이팅! 트럭 컴퍼니 살벌하게 화이팅! 영국 화이팅! 2, 5, 3, 화이팅!
헤딩 뒤쪽 다시 한번 막아내고 있습니다. 라우 킹갑 꼬맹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조스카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측면이었습니다. 무시하기 디발라 선수가 4강으로 진출합니다. 루드 굴리트, 루드 굴리트 베레쿡이 4강으로 진출합니다.
지난번 이제 한국 대표 선발전 때는 제가 3등으로 떨어졌었는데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저를 이제 또 국가대표로 만든 분이 고백님이신데 이제 제가 우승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누군가는 떨고 있다는 뜻이에요. 올려뒀어요. 헤딩 골! 조스카!
선수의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은데 막아줘야 돼요.
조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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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다시 조스카! 조스카 선수가 결승전으로 올라갑니다.
오늘은 시상식까지 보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상식은 꼭 참여해야만 볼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미터니 옆에 앉아서 잘 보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트레제게가 빠르게 뱅상 코너리 트레제게! 이거야! 2대0! 트레제게
이것만
슈퍼 울트라 원더골 트레제게 회백숙이 결승전으로 올라갑니다.
결승 오시면 2등만 하셨다고 들었는데 오늘도 2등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승은 이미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테크노 FC 모바일 나도 직장이다 이제 마지막 결승전 매치 두 선수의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보다 삼진 다시 한번 트레제게
강해지는 거예요.
내려가면 강해 해트트릭 트레제게.
아니 이거 너무 갖고 노는 거 아니야?
그리고 헤딩 트레제게 와 아니에요.
왠지 좀 그래요. 2등 할 것 같다.
있습니다 지금. 오, 트레제게 트레제게
스테버가 진짜.
트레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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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골! 우승은 회백숙 선수였습니다.
다양한 연령층, 다양한 사람이 모두 즐길 수 있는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해서 앞으로도 다 같이 좋은 게임 오래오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역시 직장인이다 보니까 이번 직장인분들 모시고 이렇게 이벤트 행사를 할 수 있어서 되게 좀 공감하면서 봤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런 기회들은 계속해서 준비할 예정이니까요. 꾸준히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